아니, 그래서 내가 이번에 그 흰검요리사 나온 대로 예약을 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내가 어, 전화 안 받아?
야, 전화는 좀 받아들여라.
야, 계속 울리는데 이거 진짜 안 받아도 돼?
받으면 잔소리만 해. 방 좀 치우고 살아라. 방이 무슨 돼지우리냐. 집에 좀 자주 와라.
맞아, 맞아. 그건 그래. 나이 한 살씩 더 먹을수록 잔소리가 심해지시더라고. 아니, 우리 엄마는 이 어플로 쇼핑하는 것도 매번 그렇게 알려줘야 된다니까.
응.
야, 이거 은근히 귀찮다, 너네.
그거 알지. 근데 자취도 똑같아.
아, 난 그래도 자취하고 싶어.
돈은 있고?
예? 없어.
그치? 나도. <laughs>
아...
아, 취직도 안 되고 곧 졸업인데 걱정이다, 진짜로.
나도 우리 오빠처럼 독립하고 싶다.
<laughs> 아니, 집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받아봐.
그냥 밥은 잘 먹고 다니냐, 집엔 언제 올 거냐 같은 똑같은 레퍼토리야. 괜찮아.
주문하신 치즈케이크 나왔습니다.
그래도 좀 받아들여라. 어? 그 전화 받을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남았을지 어떻게 알아? 갑자기 그리울 때가 온다고.
쟤 집에 무슨 일 있어?
아이, 그러고 보니까 얼마 전에 어머니가 어디 멀리 가셨다는 것 같기도 하고.
멀리?
어떡해.
나 엄마한테 전화 좀 하고.
자식 결국 전화할 거네. 왜 그래? 눈 아파? 인공 눈물 줄까? 너 갑자기 왜 이래? 또 잔소리 했어?
아니, 반찬 보냈대. 그러니까 내일 잘 받으라고.
미안하다.
뭐가?
우리가 몰라줬잖아.
뭘? 아니, 근데 지금 분위기 왜 이래? 나 왜 동정받고 있어?
아니, 너는 씨, 힘들었으면 말을 하지.
멀리에서도 항상 지켜보고 계실 거야. 나도 이제 엄마한테 잘하려고.
갑자기 왜 이래, 얘네가? 갑자기 철들었어?
반찬 필요하면 말해. 우리 엄마 반찬이라도 챙겨줄게.
아니, 나 이제 기억났어.
응.
얼마 전에 어머니 멀리 가셨다며.
아이, 그거야.
그래, 혼자 얼마나 고생했겠냐.
아이, 고생은 좀 했는데.
아, 고생을 얼마나 했으면 얼굴이 이래.
아니, 야! 우리 엄마 멀리 갔다는 게 그런 게 아니라.
그럼.
아이, 우리 엄마 오빠가 효도관광 보내줘서 영국 간 거야. 그 새벽에 내가 일어나서 수속해주고 티켓 끊어주고 짐 싸주고 개고생을 했다고.
그럼 돌아가신 거 아니야?
돌아올 거야, 내일 모레. 이티에이 비자 끝나서 와야 돼.
뭐야. 괜히 걱정했잖아.
하여간 오바 떨 때부터 알아봤어. 그래도 한 두 달 잔소리 못 들으니까 좀 그립긴 하더라. 잘해드려. 근데 아주머니 반찬 맛있겠다. 나 좀 챙겨주라.
아주머니 오신다며. 아, 직접 해달라 그래.
계란찜은 너네 엄마께 더 맛있으니까 그렇지.
그건 그래.
이것도 맛있어.
음, 맛있어. 많이 먹어.
에휴.
아니 엄마, 내가 일을 하러 왔지 커피 마시러 카페 온 게 아니라니까.
근데 이거 말을 깨끗하면 어떡해.
아, 미안해. 오해할 줄 몰랐지.
아유, 울보 진짜. 더 먹어, 더 먹어.
맛있어? 응, 나도.
많이 먹어라.
맛있네.
맛은 있어.
응.